안녕하세요. 2023년도 7월 5일 건강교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의미가 다른 건데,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하면은 북한도 먹고 빨갱이들도 전부 다 제압을 하고 북한도 먹고 중국도 먹을 수 있는지 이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공식을 모르면 아무리 노력을 하고 허우적거리다가 시간만 다 까먹고 모르게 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빨갱이들을 잡고, 빨갱이 잡고, 그 다음에 북한 통일시키고, 통일을 시키고, 그 다음에 중국을 먹는 데까지. 중국 먹고 그 다음에 일본 먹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공식이 있어요. 먹는 방법이. 그런데 그 방법을 모르면 헛수고를 하고 에너지를 낭비를 하고 우연에 맡길 수가 있는데, 우리 교실에서는 이 공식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 공식을 전 국민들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1970년도 전에 그 당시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쯤, 그때 우리 국력이 어느 정도 됐느냐면 지금 캄보디아 보다도 더 못 살았었어요. 그때 정말로 먹고 살기도 힘들었을 때 농사나 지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제철소를 지을 생각을 했어요. 제철소를 지을 생각을 했다는 이 발상이 지금 50년 이상이 지난 지금 우리 생각에도 지금 대한민국이, 대만이 우리만큼 살거든요. 대만이 제철소가 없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못 만들어요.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 제철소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 발상 자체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철소를 만들 생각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처음에 박태준이를 불러가지고, 야, 나 제철소 만들려고 해. 그리고 박태준 보고 네가 나 제철소 만들어. 이렇게 명령, 돈도 안 주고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박태준 보고, 야, 나 제철소 지으려고 그래. 네가 나 제철소 쳐. 이 말 한마디 한 거예요. 돈도 한 푼 없고, 그 다음에 제철소 지려고 하니까 제철소에 돈을 지원하겠다라는 곳을 찾았는데, 컨소시엄으로 여러 나라가 합해가지고 돈을 대주기로 했는데, 그 계약 조건을 봤더니 그때 누가 장기영 부총리하고 그다음 박태준하고 둘이 그 계약서를 봤는데 장기영 부총리랑 그 돈을 대겠다라고 하는 집단하고 계약서를 봤더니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그래서 박태준이 그 계약서 안 돼 했는데 장기영이는 부총리하고 박태준이는 아무 직함이 없었는데 박태준이 보고 나중에 박정희가 박태준이 네가 책임지고 해서 그 계약서 무효를 시키고 돈을 구하려니까 미국에 갔다 와서도 미국에 돈 얻으러 갔더니 빠꾸당했어요. 그래서 하와이에 앉아서 바닷가에 앉아서 박태준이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무슨 생각을 할까 그러다가 일본에서 우리나라 지배했던 거 배상받는 그 청구권 그것을 생각을 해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얘기를 해서 박태준이 그 청구권 돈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일본에서 도저히 우리나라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예 말이라고 된 것이 하나도 없는데 박태준이 오로지 지겠다라는 생각 하나만으로 돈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일본 신일본 제철에 기술을 들여오고 그 회장을 설득을 해가지고 기적같이 해서 5년 만에 한 집 짓는데도 5년 만에 일단 용광로에서 쇳물 쏟아서 저기 짓기 시작을, 또 처음 제련을 시작을 했어요. 이러한 기적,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그거 하나만 딸랑 짓고 마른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제철소를 계속 증축을 하고 나중에는 어디까지 졌어요? 광양 제철소까지 져가지고 나는 요것만 생각을 한 줄 알았더니 아니야. 마스터 플랜이 박정희 대통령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마스터 플랜 거기다가 박태준까지 해가지고 광양 제철소까지 만드는 어마어마한 그 거지 나라에서 어마어마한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가지고 세계 제1의 제철소가 됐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 포항제철이 없었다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아파트 지을 수 있어요? 그렇게 고층 건물 지을 수 있어요? 40층 아파트 지을 수 있나? 못 져요. 지금 현대중공업 조선 세계 제1위인데 우리 조선 그렇게 발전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자동차 생산량 세계에서 지금 4위, 5위 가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자동차 생산할 수 있나요? 포항 제철이 없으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하철 만들 수 있겠어요? 지하철 못 만들어요. 지금 토목, 지금 도로 엄청나게 도로 뚫어놓고 다리공사, 토목공사 우리가 속도 세계 제1위인데 포항제철이 없으면 다리, 터널 공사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포항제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을 만들어낸 이 박태준이라고 하는 사람 개인적으로 무지무지하게 훌륭한 사람이에요. 박태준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육군사관학교에서 만나가지고 사제지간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박태준은 5.16 혁명 거사에 참여를 시키지 않았어요. 왜 안 시켰느냐? 너는 내 혁명이 실패를 해서 내가 총살을 당하고 죽으면 너만은 우리 가족을 네가 돌봐야 되니까 혁명에 참여를 시키지 않은 거예요. 명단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대한중석이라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우리 60년대에는 아주 큰 국영기업체예요. 중석, 텅스텐 만들어내는 회사. 거기가 적자였는데 박태준이 딱 맡고 나서 1년 만에 흑자로 만들었어요. 그때 우리나라 거지 나라 중에서 광산 텅스텐 생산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많았을 거예요. 그 좋은 걸 가지고 적자를 낸 건 왜 적자가 났을까요? 왜 적자가 났겠어? 맨 도둑놈들만 있으니까 적자가 난 거예요. 회사 하라고 그랬더니. 박태준은 딱 하고 1년 만에 흑자로 전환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박태준을 통해서 박태준이를 시켜서 포항제철을 만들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근간을 준비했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것이 어떻게 해서 가능한지 사람들은 이런 현상만 알지 왜 이렇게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게 됐는지를 모른다 이게. 여기서 공식을 제가 찾아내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박태준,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이 공식을 몰라서 제가 이 공식을 요렇게 이 박정희하고 박태준 회장하고 이 두 사람이 만들어냈다. 이것만 가지고는 대한민국 사람 어느 누구도 어떻게 해서 이 세계 1위의 제철 공장이 탄생하게 됐는지 이 공식을 모른다 이게요. 왜 이게 가능하냐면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느냐면 머리가 좋고 건강한 태양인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박태준이 다른 체질 같으면 포항제철은 그만두고 포항제철 연탄가게도 못했어요. 그 상황으로서는. 제가 78년도부터 건설 현장에 참여를 하기 시작했는데 78년도 호남의 질라인을 짓고 있을 때 그 당시에 우리 장비가 어떻느냐면 건설 현장의 장비가 펌프카 콘크리트 치는 거 이렇게 높은 건물까지 치는 펌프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대한민국에 두 대밖에 없었어요. 포항제철에 하나 있었고 호남의 칠랜에 하나 있었고, 그 포항제철에 어마어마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드는데 전부 비벼서 한 거예요. 날라서.
그게 어떻게, 누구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면 태양인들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빨갱이들도 다 때려잡고 북한도 자유민주주의로 통일을 시키고 중국도 먹고 일본도 먹을 수 있느냐면 바로 대통령을 머리가 좋고 건강하고 건강한 태양인 늘 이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앞으로 여러 번 지속적으로 뽑을 때만 이게 가능하지 딴 놈 재주 있는 놈 아무리 갖다 놔도 안 된다는 거예요. 누차 강조를 하지만 인류 역사상 가장 훌륭한 지도자들은 전부 태양인이었어요. 최근에 사람들 케네디, 레이건, 처칠, 등소평, 리콴유, 메르켈, 대처, 드골 이런 사람들, 박정희, 이승만, 지금 박태준, 정주영, 김우중 이런 사람들이 공통점이 머리 좋고 건강한 태양인이었단 말이죠. 태양인 아니면 밀어붙일 힘이 없어서 이명박이도 재주가 대단한 사람이고 큰일도 많이 한 거예요. 그 소양이냐. 그러니까 광우병 사태로 사람들이 데모하니까 청와대 뒷산으로 도망가서 이렇게 쳐다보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명박이도 뚝심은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돼? 태양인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통령 다음 대통령 몇 대에 걸쳐서 머리가 좋고 건강한 태양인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이게요. 자, 그 다음에 좌익은요. 좌익은 절대 우익이 될 수 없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하는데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증명을 할게요. 좌익들은 정치적 근거, 정치적 기반이 어디에 있느냐면 북한, 정치적 기반이 좌익은 북한, 중국, 소련, 쿠바 이런데 정치적 기반을 걔들이 사고가 정치적 기반, 자기들을 위해서 자기가 정권을 잡기 위해서 그 이론이 전부 여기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쿠바에는 누가 있었어요? 카스트로하고 체게바라. 밀림에서 데모하던 게릴라전을 하던 체게바라라고 해서 카스트로하고 같이 하던 친구예요. 공산화. 그런데 이런 애들이 여기에 정치 기반을 둔 좌익들이 정권을 잡으면 우리나라가 살 수가 있겠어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망하게끔 돼 있어요. 문재인 5년 동안 봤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야당에서 나온 나온 사람 중에 이재명이는 소양인의 심장과 간이 나쁜 미친놈이에요. 그 다음에 이낙연은 소음인의 암물질이 있어요, 지금. 이런 놈한테 나라 맡겼다는 그냥 나라 가는 거예요. 암물질이 있어서. 문재인이 그 새끼 지금 요새 비실비실대요. 걔 암물질이 있어요. 암물질이 있어서 문재인이는 결국 암으로 죽을 거예요. 그래서 깜빵에다 넣으면 암이 더 빨리 발휘가 될 테니까 가능한 빠른 속도로 감옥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래서 야당 주자들 둘 다 정신병자들이에요. 이건 뭐 정신병자나 마나. 일단 정치적 지주가 공산주의에 근거를 한 거기 때문에 얘들은 절대 우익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때려잡는 수밖에 없어요. 빨갱이는 뭐예요? 몽둥이가 최고예요. 우익이 힘을 갖춰야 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견디고 있는 거예요. 대목 쟤들 암만 많이 해도 윤석열이 꼼짝달싹 하지 않아요. 그건 누구만 가능하냐? 태양인들한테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태양인이 돼야 되는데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리더급에 해당되는 태양인들이 누가 있느냐? 윤석열 다음에 누가 있느냐? 한동훈이가 태양이네. 유력한 대통령 후보예요. 이런 얘는 대통령 시켜도 윤석열이만큼 해요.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이게 이렇게 잡기 위해서. 그 다음에 김문수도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이 사람도 태양이네요. 또 하나는 고영주 변호사. 고영주 변호사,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대표도 어떤 놈이 눌러도 꼼짝달싹 안 해요. 태양이네요. 또 한 사람, 제가 오늘은 이 사람을 정말로 꼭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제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윤루카스라는 사람 여러분 알아요? 26살 먹은 애예요. 고향이 전라남도 광주예요. 얘가, 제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 얘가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앞으로 큰 일을 해낼 애예요. 완전히 얘는 정치에 관심이 일체 없고 돈만 벌려고 하는데 지금은 그러는데 완벽한 정신무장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대해서 정신무장이 갖춰져 있는 애고 얘가 태양이네요. 윤 루카스가 다음 세대에 틀림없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크게 이바지할 사람이에요. 우리 교실에서는 이 공식, 대한민국 대통령은 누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통령이 누가 돼야 된다? 머리 좋고 건강한 태양인이 되기만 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빨갱이 때려잡을 수 있고 북한 통일하고 중국도 먹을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이것을 우리 교실에서는 다음 대통령 선거하기 전까지 전 국민들에게 알려서 공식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